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자, 요번 시간에는 우리 학생, 요번에 취업생이 있었는데, 자, 이 학생의 포트폴리오를 전반적으로 분석해보고, 취업할 때 포트폴리오 구성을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러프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 학생의 포트폴리오는 저하고 이제 수업을 하면서 모두 다 나온 결과물들이고요. 3D modeler, 그러니까 캐릭터 modeler로 좋은 회사로 최근에 취업을 했고, 저한테 이제 공부를 배웠던 기간은 한 1년 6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1년 6개월 주 4회 수업을 쭉 하고, 물론 그 취업생들의 공통점은 여러분 뭐 다 아시겠지만, 성실한 건 일단 기본이겠죠, 그죠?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건 기본인데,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 어떤 부분을 체크를 하고 조금 더 개념 있고 요령 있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다음 포트폴리오 구성도 조금 좀 전략적인 거를 좀 가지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런 걸 할 때, 자, 뭐 주의사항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가 뭐 안내를 좀 드릴게요. 자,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메인 포트폴리오, 자, 이게 이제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죠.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학원에서 우리가 자기가 대표로 내세울 수 있는 이런, 그러니까 3D 모델링, 뭐 캐릭터 쪽이 되겠지만, 개수로 따진다면 보통 한 3, 4개, 예, 3개는 좀 적고요. 4개 혹은 5개 이상, 그러니까 퀄리티 있게 설정을 해서 보통들은 많이 준비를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면 좋은 게 뭐냐면, 자, 그래서 메인급 포트폴리오가 있는가 하면, 자, 서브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서브. 그러니까 약간 요거는 이제 개수를 좀 채우기 위한 그 기능도 좀 있고요. 한데 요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부 과정이죠. 공부 과정. 공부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기초적인 모델링, 자, 그런 것들도 버리지 마시고, 자, 완성도가 좀 높거나, 그러니까 크게 감점 요소가 없는 그런 것들은 조금 되게 화려한 모델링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포함시켜서 같이 보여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제 되게 성실하다는 인상을 심어주게 돼 있고요. 자, 성실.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modeler입니다. 캐릭터 modeler지만 대체적으로 우리 그 prop이라고 그러죠. Prop.
그러니까 prop은 배경하고 관련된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배경 포트폴리오를 만들려면 너무 월드가 크기 때문에 너무 큰 거 말고 좀 작은 것들, 규모가 좀 작은 prop류. 자, 이런 것도 <clears throat> 이런 게 이제 서브 포트폴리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베이직이라고 제가 했는데 요건 뭐냐면, 자, 기본기에 관련된 기본기. 자, 요게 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기. 자, 요거는 전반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 뭐 예를 들어서 2D 일러스트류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뭐 자기의 어떤 그 뭐 그림 실력이나 아트적인 어떤 베이스를 보여주는 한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2D 일러스트는 그러니까 우리가 원화가가 아니죠. 컨셉 디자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창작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잘 그린 작업물이나 유명 작가의 작품들을 모작하는 선에서도 충분히 그러니까 괜찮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부하는 과정에서 나온 아주 그러니까 완성도가 좀 있는 그런 작업물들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드로잉 쪽입니다. 드로잉. 자, 드로잉은 자, 자기 자신의 어떤 그림에 대한 능력치를 보여줄 수도 있지만, 뭐 인체, 예를 들어서, 그래서 보통 인체 드로잉을 좀 많이 합니다. 크로키라든가 그 스케치, 뭐 인체 비례라든가 해부학, 자, 이런 공부했던, 자, 이런 것들도 모아서 한데 모아서 올리면 좋으세요. 자, 혹은 요거는 이제 전공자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자, 전공자분들, 그러니까 게임 그래픽 쪽이 아니더라도 그 미술이나 뭐 디자인, 예를 들어서 뭐 학교에서 했던 작업물, 자, 학교에서 했던 작업물 아무래도 완성도가 좀 높죠, 그죠? 그 다음에 뭐 단체에서 진행한 프로젝트, 자, 뭐 영상이 될 수도 있고, 뭐 사진이 될 수도 있고, 뭐 사진, 디자인, 혹은 뭐 회화, 혹은 뭐 조각. 자, 그러니까 요런 작업물들도 조금 정리를 해서, 그러니까 같이 좀 묶어서 보여준다면 좋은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메인 포트폴리오 말 그대로 메인 포트폴리오인데, 자, 요게 이제 얘기거리가 좀 많겠죠. 그래서 그래픽 스타일이나 작업 방향에 대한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노멀 맵, 그죠? 노멀 맵 캐릭터, 그 다음에 손맵이라고 그러죠. 자, 핸드 페인팅 있고, 자, stylize라는 말도 씁니다. 자, stylize도 쓰는데, 요거는 손맵하고 동일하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 손맵은 말 그대로 핸드 페인팅 작성된 거고, 자, stylize는 normal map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노멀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완전 실사풍이 아니라 완전히 그냥 스타일이 한쪽으로 정해져 있는 그런 작업물이 되겠죠. 그래서 이 작업물에 대해서는 아직 뭐 해외나 이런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무한 경우가 많이 봤고, 주로 보면 요즘은 이제 normal map 쪽으로 많이 이제 쏠리는 경향이 좀 있죠. 자, 그 다음에 손맵 캐릭터 같은 경우는 뭐 반실사도 있을 테고, 아니면 자, SD 캐릭터 되게 간단해 할 수도 있고, 뭐 4등신, 2등신 심지어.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인기가 있는 게 뭐냐면, 자, 애니풍, 그러니까 일본 애니 혹은 뭐 카툰 뭐 렌더 이런 걸 많이 써가지고 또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런 것도 이제 여러분이 방향성을 잘 설정을 하셔가지고, 자, 너무 한 곳에 치우친 쪽으로는 작업을 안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런, 그러니까 구색이죠. 여러 가지 스타일에 대한 어떤 능력치를 다양하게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학생이기 때문에 그래요. 학생. 자, 여러분이 실무자나 아니면 취미로 하시면 상관이 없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학생들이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나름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도 있고 자기 좋아하는 취향이 있기 때문에, 자, 자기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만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 아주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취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하고 싶은 작업을 주진 않아요. 그렇겠죠. 잘하는 사람이나 어떤 이 사람은 이 작업을 너무나 잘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자기가 능력치를 검증을 하셔야 되고, 혹은 자, 그런 검증을 받은 상태에서 어필을 하면 나는 이런 작업을 위주로 하고 싶다 이러면, 자, 능력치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작업 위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는 회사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잡힌 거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회사를 안 들어간 취업준비생이죠. 취업준비생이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자, 이런 부분, 뭐 심지어 prop, 배경 이런 거에 대한 능력치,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스타일에 대한 작업물이 주어지더라도 할 수 있다는 어떤 능력치를 다양하게 보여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거기에다 더하자면, 자, 진짜 중요한 겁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자, 이 베이직, 기본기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뭐 2D 일러스트나 그러니까 캐릭터이기 때문에 인체 드로잉 한 것들, 자, 이런 걸 잘 엮어서 보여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전공도 전공이지만, 그래서 자기가 갖추고 있는 어떤 장점들을 최대한 어필을 하는 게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회사 입장에서 봐서도 자, 기본기가 뛰어난 학생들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술, 뭐 신기술, 테크니컬한 것들은 어느 정도 부족해도 자, 이런 기술들은 회사에서 가르칠 수가 있어요. 그죠? 들어가자 말자 잠깐 집중해서 배우면 다 배울 수 있는 거지만, 자, 이런 기본기, 그림 능력, 인체 드로잉, 자, 이런 것들을 회사에서 안 가르쳐 줍니다. 이런 것들은 다 기본으로 갖추고 있으셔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과하기 쉬운 게 학원에 가면 특히 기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메인 포트폴리오 중에서 노멀 맵 포트폴리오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자, 이 기술 쪽에 많이 좀 얽매이게 돼 있어요. 자, 왜냐하면 이제 노멀 맵 쪽은 공부할 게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는 툴도 많이 익혀야 되고, 자, 여러 가지 뭐 고급 테크닉들이 많죠. 그에 비하면 뭐 핸드 페인팅이나 자, 이런 것들은 뭐 하나하나 low polygon에서부터 자, 그림을 그리듯이 뭐 색감, 양감 이런 자, 인체 실루엣, 자, 이런 것들을 잘 뽑아야 되겠. 물론 노멀 맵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비교적 노멀 맵 작업에 비해서 soft map 작업이 훨씬 더 그러니까 기본기나 그 아트적인 감각을 더 많이 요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이해를 하시고 좀 자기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을 하시고 조금은 뭔가 전략적으로 다가서는 게 중요하다. 자, 요게 이제 오늘 제가 하는 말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취업생의 포트폴리오 잠깐 보시면, 자, 이 학생은 1년 6개월 동안 저랑 공부하면서 만든 거의 모든 데이터들이 이제 올라와 있고요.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요 SD 캐릭터 요 두 개 요거는 자, 조금 메인으로 내세우기에는 퀄리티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이 그다지 높진 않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의 서브 포트폴리오예요. 공부 과정에서 나온 거예요. 공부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하지만 버리기는 아깝고 조금 더 잘 다듬어서 자, 이렇게 서브 포트폴리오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화면 구성하실 때는 최근 작업물이 앞쪽에 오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퀄리티가 높은 쪽은 최근에 한 것들이겠죠. 자, 하지만 초기에 만들었던 작업물도 충분히 할 수 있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자, 요런 자, 배경 prop하고 관련된 부분이죠. 자, 이런 것들도 자, 이 작업물은 이 학생이 저한테 3D Max 배우고 4개월 차에 나온 작업물이에요.
그래서 조금 감각 있고 좀 빠르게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깔끔하게 구성을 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화면 구성, 자, 요것도 제가 이제 할 얘기가 많습니다. 자, 요런 화면 구성도 좀 분위기에 맞게 구색을 잘 갖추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막 복잡하게 난잡하게 보여주는 것도 안 좋고요. 딱 필요한 정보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와이어라든가 shader 정보, 뭐 폴리곤, 그 다음에 뭐 세부 묘사라든가, 자, 맵 정보, 자, 자기 자신에 대한 것들, 자, 이런 것들을 자, 구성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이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풍차도 마찬가지고요. 자, 저희 스터디 카페나 여기 접속하시면 여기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2D 모작, 자, 유명 작가 작품을 모작을 한 거죠. 요 작업을 할 때는 포트폴리오로 쓸 거라는 전제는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림 연습을 하면서 좀 신경 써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피드백을 통해서 자, 완성도만 높이면 자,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도 크게 손색이 없다라는 말씀이죠. 자, 그 다음에 뭐 노멀 맵 작업도 뭐 이렇게 했고요. 뭐 상당히 막 고퀄리티, 고난이도 기술을 써서 이렇게 한 작업물은 아니지만, 자, 노멀 맵 작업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이해도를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ZBrush, 그죠? 노멀 맵 작업에서는 ZBrush가 필수기 때문에 자, ZBrush sculpting을 하면서 나온 자, 이런 데이터들도 한데 묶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런 prop, 자, 이것도 모작입니다. 자, 이런 것들도 요거는 이제 Substance Painter를 이용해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전에 보셨던 요 괴물 같은 경우는 조금 뭐 약간 옛날 방식, 전통 방식대로 작업을 한 거고, 자, Substance 사용자, 사용 가능자를 또 취업 스펙으로 많이 뽑죠. 그래서 충분하게 이런 부분에 대한 능력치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화면 구성할 땐 필히 자, 이런 와이어 구조라든가 자, 이런 것들은 구색을 잘 갖추시고, 기왕이면 좀 더 맛깔스럽고 좀 보기 좋게 구성하는 게 좋을 겁니다. 자, 3D view로 이렇게 돌리고, 자, shader를 이렇게 바꿔서 보게 하는 것. 자, 이런 것들은 요즘 이제 거의 뭐 필수로 자리 잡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성실하게 잘 갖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자, 소녀전선이라는 게임, 자, 거기 있는 캐릭터를 작업을 한 거고, 그래서 일본 애니풍이나 자, 이런 카툰풍 그래픽을 구현할 때도 자, 어떤 방식으로 해서 좀 그러니까 보는 사람한테 뭔가 좀 제대로 구현을 했구나, 자, 이런 인상을 심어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학생은 취업할 때 이제 그 기본적인 이런 포트폴리오들이 물론 자, 포트폴리오가 통과가 됐으니까 이제 면접 연락도 왔고 회사에 입사를 한 거겠죠. 이런 포트폴리오도 좋은 인상을 줬지만, 자, 특히 심지어 면접 자리에서 아주 칭찬을 받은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뭔가 하면, 자, 이런 3D 화면을 구성할 때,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 뭐냐면, 자, 이 와이어 프레임 구성하는 방법입니다. 자, 요거는 저희만의 어떤 독특한 방식으로 좀 더 같은 값이면 보기 좋게, 물론 와이어도 잘 짜야 되지만 이 자체를 보기 좋게 구성한 것, 자, 이런 것들 아주 좋은, 그러니까 칭찬을 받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2D 모작, 요런 인체, 자, 인체 드로잉, 심지어 여기 보시면 자, 손그림입니다. 손그림. 연습장에 손으로 그린 요 습작들 있죠. 자, 이런 것들도 저희가 우리가 수업 시간을 통해서 다 나온 것들이에요. 저희는 이제 3D 모델링 위주로 하지만 그래도 2D나 자, 이런 그러니까 스케치 연습들을 별도로 시간을 내서 하고 과제도 좀 제가 엄청나게 좀 내드립니다. 그래서 뭐 인체에 대해서 막 되게 막 전문적이지는 않더라도 최소한 구현 능력이나 인체 구조, 뭐 비례, 뭐 기본적인 해부학 등은 충분하게 이제 학습을 하고 이제 올라가는 거죠. 자, 그래서 모델링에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반영이 되고 포트폴리오에서 뭐 특별하게 감점 요소들이 안 나오도록 이제 피드백을 충분하게 이제 하면서 그렇게 이제 완성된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1년 6개월 뭐 길지도 짧지도 않은 기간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 양으로 구성한 거는 상당히 이제 바람직하고, 자, 이 학생의 포트폴리오의 특징은 기존의 이제 다른 취업생들하고 또 다른 점은 이렇게 구색이 아주 다양하다는 거예요. 뭐 2D 드로잉부터 해서 뭐 디지털 페인팅, 그 다음에 3D prop, 공부 과정에 나왔던 이런 간단한 SD 캐릭터, sculpting, normal map, 자, Substance Painter, 자, 애니풍 이렇게 쭉 했기 때문에 어쨌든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한 거를 좀 잘 여러분들 구성을 해 보시고, 요즘은 보면 이쪽으로 좀 많이 몰리는 경향이 좀 있죠. 근데 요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기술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또 많이 작용을 하고 있고, 학원 가시면 좀 공부할 것도 많고 좀 뭐 수강료도 비싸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너무 많이 치중하지는 않기를 권합니다. 그러니까 노멀 맵만 전문으로 하는 그 프로젝트들이 아니면, 그런 회사를 가려면 당연히 자, 요런 노멀 맵 포트폴리오면 최소한 뭐 두세 개 정도 진짜 삐까번쩍하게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작업 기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 기본기가 잘 받쳐준 양질의 포트폴리오 낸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략적인 차원으로 차선책을 권한다면, 자, 이런 핸드 페인팅류, 자, 그 다음에 애니풍, 자, 카툰 렌더로 구성한, 자, 이런 포트폴리오 요즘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런 쪽으로 잘 접근하시길 권합니다. 자, 그래서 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이제 작업을 몇 개 볼게요. 자, 3D view에서 이렇게 보여지죠? 자, 이런 것들도 화면을 최대한 이쁘게 뭐 잘 뽑아야 되고, 렌더도 깨끗하게 뭐 이런 건 기본이겠죠. 그죠? 색감도 잘 써야 되고. 그래서 공부를 하게 되시면 아마 이런 것들 이제 저한테 많이 배우게 되실 거예요. 색감도 색감이고 이런 구성 표현 양식이라든가 작업 스킬 이런 것도 많이 배우실 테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clears throat> 자, 와이어프레임을 효과적으로 잘 보여주는 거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것도 저희는 우리 특히 일반 다른 학원 학생들 보시면, 자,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3D Max viewport 화면을 그대로 캡처해서 제출하시는 분들 있어요. 아니면 이걸로 화면을 꾸미는데 상당히 무성해 보입니다. 이 화면 자체를. 자, 그 다음에 diffuse map이 아까 씌워진 상태 있죠. 자, diffuse map은 diffuse 자체로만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여기다 와이어를 억지로 씌워서, 자, 이렇게 따로 보여줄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쁘게 보여주기 위해서 약간 섞어주는 건 괜찮지만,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와이어프레임을 보여줄 때는, 자, 이렇게 화면 캡처해서 보여주는 이것도 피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기왕이면 좀 더 이쁘게 잘 뽑아야 되고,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저희는 이제 와이어를 별도로 구성을 해서, 자, 렌더를 걸면 이렇게 나오도록 이렇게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화면은 뭐 가능하면 이쁘게 잘 보이면 좋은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뭐 예를 들어서 ambient 값을 조금 올려서, 그러니까 조명 값이 시커머면 자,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차분하게 나오고, 자, 심지어 여기다가 skylight나 뭐 괜찮은 조명을 넣어서 더 좀 뽀샤시하게 이쁘게 뽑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diffuse 상태에서 와이어를 보이는 것도 좀 그렇지만 특히 여러분 피해야 되시는 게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consistent color로 이걸 만들어 버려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자, shader 구조가 제거된 상태. 자, 이렇게도 또 많이 뽑으시더라고요. 그래서 wireframe을 넣으실 때는 필히 이 shader 구조도 함께 넣으라는 게 이제 제 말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음영 효과가 어느 정도 나온 상태. 자, 그래서 여기서 와이어를 끄면은, 자, 이거는 그 modeler의 어떤 본질적인 능력치를 보여주는 거하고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자, 여기서 또, 자, 효과도 좀 뺄게요. 자, 지금 와이어가 없는 상태죠. 큰 덩어리만 보여주고 있는데, 자, 쉐딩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자, diffuse가 들어간 거 있죠. 자, diffuse가 들어간 화면은, 자, 이걸 핸드 페인팅으로 우리가 구현한 걸 보여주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니까 이 값이 뒤집어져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쉐딩이 없는 상태로 보여줘야 되고, 자, wireframe을 구성을 하실 때는, 자, 이렇게 shader 구조가 있는 상태로 하시는 게 좋다, 이 말씀이세요. 음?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자, 이거를 이제 간과하고 그냥 wireframe만 따로 찍어서 올리는데, shader를 자, 와이어하고 같이 보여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모델링의 어떤 형태나 덩어리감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이런 데서 덩어리가 뭐 울퉁불퉁하고 막 우그러지고 혹은 실루엣이 삐뚤삐뚤한 것들이 다 티가 나기 때문에, 그쵸? 거기에 대한 구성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다. 자, 그래서 포트폴리오 작업하시는 분들이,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잘 하시고, 자, 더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자, 우리 요 스터디 카페 오셔가지고, 자, 이 학생들이 뭐 어떤 식으로 뭐 공부를 하고 뭐 소통을 어떤 식으로 해야 좋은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 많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러프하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거 앞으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잘 짜서 좀 더 여러분들한테 공감대 있게 다가올 수 있도록 앞으로 컨텐츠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